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유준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아디다스의 팔콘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 전에 먼저 아래쪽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건 알고 계시죠? 구독을 해주시게 되면 쇼호스트 유준티비에서 잡화, 가전, 다양한 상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요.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따라오시죠. 이렇게 아디다스의 팔콘. 아디다스 중에서도 밀고 있는 슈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아디다스 팔콘은 또 아디다스에서도 또 가장 요즘 핫하게 밀고 있는, 아, 슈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즘 새로 나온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과 화이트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화이트로 선택을 했고요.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쭉 보시면 어? 좀 얄쌍하지는 않네? 슬림하지는 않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 팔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슬림라인으로 되어 있는 운동화는 아니라는 점. 왜 그러냐면 구십 년대의 패션이나 음악, 그리고 약간 반항적인 느낌, 자유로운 느낌, 그 감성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약간 레트로 스타일의 팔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 하나하나 소재가 주는 어떤 느낌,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살렸다, 신경을 좀 많이 썼다 라는 생각이 그대로 좀 느껴지거든요. 어디서 일단 첫 번째로 느껴지냐면 디자인을 한번 좀 보시면 디자인 자체가 그냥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그냥 쭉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물결 무늬가 약간 역동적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게 뭐냐면 약간 좀 활동성이 있다? 약간 좀 액티비티하다? 그대로 약간 그 감성을 구십 년대 그 느낌을 그대로 재현해내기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 하나하나도 약간 역동적으로 위에가 준 어떤 메쉬 소재로 그대로 좀 담았어요. 그러니까 메쉬 소재가 그 안에 운동화에 들어갔다는 건 러닝화의 느낌을 그대로 좀 담았다? 그러면서 좀 시원하면서도 그리고 소재가 주는 가벼움을 그대로 좀 담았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위쪽에는 레이스업 스타일, 그러면서 이 앞코 쪽 라인 자체가 와이드 핏이기 때문에 어? 나는 발벌이 넓고 발등이 좀 높은데 한국인의 족형을 너무나도 잘 이해한 아디다스. 왜냐하면 사이즈 자체가 좀 넓게 나오고 높게 나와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백칠십, 이백칠십오 운동화에 따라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백칠십으로 했어요. 왜냐면 제가 발벌이 높고 발등이 높은데 좀 한 치수 내려와서 이백칠십으로, 어, 사이즈를 선택을 했어요. 그러니까 직접 착화감이라든지 테스트는 해봐야 알겠지만 네, 한 치수 좀 낮춰서 내려와도 괜찮다 라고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아디다스의 나뭇잎 모양의 그림이 들어가 있고 뒤쪽에도 마찬가지 통일감 있게 아디다스의 나뭇잎 로고가 촉 하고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과 이제 옆쪽 같은 경우에는 이 천연 가죽의 부분들도 들어가 있지만 스웨이드 재질로 또 한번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소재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디테일까지도 정말 신경을 많이 쓴 팔콘이라고. 그래서 소재가 주는 스웨이드의 어떤 부드러움이라든지 고급스러움 그대로 가져가되 우리가 구십 년대의 어떤 자유로운 분방한 그런 감성은 그대로 영감을 넣었다. 그리고 재현해냈다 라고 보셔도 되고요. 마찬가지로 아디다스의 로고, 그러면서 굽높이 같은 경우에는 삼 센티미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낮지 않아요. 그리고 좀 깊습니다. 아디다스 로고가 또 한번 들어가 있고, 이 앞쪽 부분과 뒤꿈치 쪽 라인 자체가 좀, 좀 유난히 높아요. 예. 이 아디다스 슈퍼스타 같은 경우에도 뒤쪽이 좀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트레킹화의 장점이 그대로 좀 들어가면서 러닝화의 가벼움이라든지 소재가 그대로 좀 접목시켰다? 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되게 섬세하게 신경을 많이 썼네? 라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midsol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midsole 같은 경우에 이렇게 그 이브이에이 소재가 들어가요. 이브이에이 소재가 들어갔다는 건 보통 우리가 좀 뭐 고가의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 되는 구두 뒤꿈치에 보면 이브이에이 소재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평지 아스팔트 길을 걸을 때도 있겠지만 노면 자체 고르지 못한 비포장이라든지 예기치 못한 길을 우리가 걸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바닥 쪽에 닿았을 때 쿠션이 있게 잡아주는 역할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리고 또 하나, outsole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에 미끄러지지 말라고 약간 non-slip 처리처럼 이렇게 트레킹화의 어떤 스타일 그대로 좀 접목한 느낌? 그러면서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노면 자체 고르지 못할 일들도 있잖아요. 우리가 걷다 보면 torsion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Torsion 시스템이라 함은 그러니까 운동화 자체가 이렇게 틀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자체가 뒤틀리지 않게 그거를 잡아주면서 독립적으로 내가 안정감 있게 지지해주는 역할이다 라고 보셔도 돼요. 그리고 운동화 자체가 어? lace-up 스타일인 건 좋은데 간격이 좀 넓네? 그런 느낌 안 드세요? 좀 넓죠. 그래서 약간 좀 둔탁해 보이진 않을까? 좀 무겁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 수 있는데 가벼워요. 이백칠십 기준으로 했을 때 삼백이십 그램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물론 사람마다 이것도 좀 무겁다라고 느낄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진 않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게 좀 높다 보니까 물론 이쪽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라텍스처럼 비슷하게 이거를 내가 발목과 발뒤꿈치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서 좋기는 하나 조금 높아서, 어, 조금, 음, 답답함을 느끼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죠. 그리고, 어, 와이드 피치다 보니까 예, 약간 슬림 라인은 아니다 보니까, 음, 옷에 따라서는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다. 근데 그 외에는 뭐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나머지는 제가 이제 신은 모습으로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쿠션감도 굉장히 좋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브이에이 소재로 들어갔기 때문에 네, 착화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발목을 잡아주는 느낌도 굉장히 좋아서 평상시에 이렇게 청바지나 네, 원하시는 팬츠와 함께 연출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습을 어, 지금까지 팔콘 아디다스 브랜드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건 알고 계시죠? 다음에 또 새로운 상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